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육십삼 절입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디아와 바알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믹달갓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가폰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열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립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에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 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열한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탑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홀이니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십과 윳다와 이스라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벳술과 그돌과 마아랏과 벳아롯과 엘드곤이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이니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오늘의 큐티 묵상. 유다 지파의 백이십여 성읍 모두를 기록하는 이유는 땅 문서가 될 뿐만 아니라 각 족속 간의 소유권 충돌을 방지할 목적과 영원히 옮기지 못할 경계석이 됩니다. 이 역사적 기록은 훗날 그의 후손으로 하여금 지금 살고 있는 땅이 하나님께서 유업으로 주신 것임을 잊지 않도록 하며 다른 지파들도 유다 지파의 많은 땅을 허용한 것에 대한 인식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가 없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사는 자에게 천국의 소망은 신기루에 불과합니다. 정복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땅 분배가 정착과 안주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아직 정복되지 못한 가나안 땅에는 이방 문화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의 역사를 보면 에그론과 아스돗과 가사는 삼손과 사무엘 시대에도 여전히 블레셋 지역으로 남아 있었으며 유다 지파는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던 여부스 족속을 진멸하지 못했습니다. 전쟁이 막 끝난 시점에서 주도권은 유다 지파에 있었기 때문에 진멸이 가능했으나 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의 전쟁을 회피했고 나름의 평화주의자가 되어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습니다. 그러므로 그 책임이 자손 대대로 연좌제처럼 묶여 사는 동안 이방 민족으로 인한 여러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오늘 나의 결정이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생각하며 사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현대 교회에서 전도라는 명목으로 세상의 문화와 방법론을 교회 안에서 조금씩 수용함으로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타협해서 수용된 방법과 제도들은 고착화되어 교회 문화가 될 것이고 세상과 구별됨이 없는 사탄의 전략이 됩니다. 이런 전도 전략으로 교회가 커지고 성도 수가 많아진 후 하나님이 그곳에 계실 수 없다면 그곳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 지역 문화센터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에는 애누리가 없습니다. 명령 그대로 준행하며 임재와 동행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